김정은이 답방을 대한민국으로 데려오는 것을 지금 목숨 걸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존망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지지율 또한 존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일한 방법 하나, 김정은이를 데리고 와서 위장평화쇼, 사기평화쇼 그거 하나 남았습니다. 자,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 우리는 문재인 답방을 반대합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위장평화, 사기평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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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평화, 사기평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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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에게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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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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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이가 대통령 되고 난 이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지표가 단 한 개라도 좋아진 게 없습니다. 단 한 개라도 좋아진 게 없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최저시급 16.4% 올해 올리고 내년에 또 10% 또 올립니다. 여러분 자영업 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힘듭니다. 직원들 월급 주고 나라에 세금 뺏기고 나면 남는 게 없습니다. 대구 시내 돌아다니 보면 문 닫은 점포가 너무나 많습니다. 한때는 대구가 보수의 성지 그리고 소비의 도시였습니다. 소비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지 소비를 하는데 그 소비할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지금 현재 피눈물을 흘리면서 가게를 닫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다 죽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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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경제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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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영업자 다 죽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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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경제 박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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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정수기 손잡고 해외여행 갈 여가가 어디 있노? 대한민국 경제가 이렇게 힘들고 국민들이 단돈 500만 원, 1000만 원 때문에 자살을 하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자기가 자칭 타칭 대통령이라면 우리 서민의 피눈물을 닦아주고 우리 젊은이들의 피눈물을 닦아줘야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시간만 나면 휴가를 가고 시간만 나면 마누라 정수기 손잡고 해외여행을 다닙니다. 그것도 우리 국민들이 낸 그 피같은 세금으로. 해외여행 가는 것도 좋습니다. 해외여행 갔으면 대한민국을 홍보하고 대한민국 물건을 좀 많이 사주이소, 대한민국에 투자를 많이 해주이소, 이래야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해외여행 가가지고 북한을 조금 많이 좀 용서해달랍니다. 북한의 대변인 하려고 여러분들이 내신 그 피같은 세금으로 정숙이 손잡고 해외여행 다니고 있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북한의 대변인 문재인은 사퇴하라! 북한의 대변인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북한의 대변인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서민경제 파탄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서민경제 파탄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자, 우리 대구에 계시는 우리 일반 젊은 우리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 뽑으면 취업 잘 되고 아름다운 사회가 생길 줄 알았지요. 저녁이 있는 삶을 영위할 줄 알았지요. 행복한 나날을 보낼 줄 알았지요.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행복하십니까? 지금 나라 꼬라지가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악을 달리고 있습니다. 한때는 세계 제10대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핸드폰을 꺼내서 대한민국 경제 순위를 한번 보십시오. 대한민국은 지금 완전히 종남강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경제가 파탄났습니다. 부동산이 파탄났습니다. 주식이 파탄났습니다. 이런데도 문재인은 북한 김정은 행복한다고 중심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는데 문재인이 머릿속에는 오직 북한의 김정은, 김정은, 김정은밖에 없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피눈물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 머리와 눈속, 가슴속에는 우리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없습니다. 오직 어떻게 하면 북한에 다 퍼줄까? 어떻게 하면 김정은이 애왕님이 돼서 김정은이한테 행복을 줄까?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대구에 계신 우리 젊은 애국자, 우리 젊은 일반 시민 여러분, 지금이라도 문재인 좌파 정부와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문재인 좌파 정부와 싸워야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 행복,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권리, 마음 놓고 여행 다닐 수 있는 권리, 마음 놓고 술 마실 수 있는 권리, 마음 놓고 연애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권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이는 김정은에 충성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금 핵을 전혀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북한에 철도를 깔아준답니다. 북한에 도로를 깔아준답니다. 북한에 공장을 지어준답니다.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는데 모든 정책이 북한 퍼주기에 몰려 있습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 우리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 손으로 뽑은 여러분들의 대통령, 이제 여러분들 손으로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후손들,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을 여러분들과 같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싸우지 않으시면 책임을 회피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만 어떻게 행복한 대한민국에서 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자녀는 우리의 잘못된 선택으로 북한의 김정은이 밑에서 배급받는 사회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대구에 계시는 우리 정말로 멋지고 머리 좋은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문재인 좌파 정부와 지금이라도 싸워서 이겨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제 언론의 자유가 없습니다. 현 미디어워치 대표, 변희재 대표, 현직 언론인이 명예훼손죄로 징역 2년을 받았습니다. 언론인이 명예훼손죄로 징역 2년을 받는 일은 아프리카 모잠비크, 아프리카 잠비아에서도 이런 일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언론의 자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문재인 정부에 반기를 들면 댓글 잘못 쓰거나 반기를 들면 징역 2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독재국가입니다. 여러분 제 말 맞습니까? 언론인 변희재를 즉각 석방하라! 언론인 변희재를 즉각 석방하라! 자, 좋습니다. 음악을 들어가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러나라, 물러나라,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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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빨리 물러나라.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 물러나라, 어서 물러나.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물러나라, 물러나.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물러나라, 물러나라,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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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빨리 물러나라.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 자리에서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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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빨리 내려와라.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 내려와라, 어서 내려와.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내려와라, 어서 내려와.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 자리에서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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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빨리 내려와라. 어여 어여 내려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의 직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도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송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이 훌라 훌라 영세상이 눈물 난다. 영세상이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위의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의 투쟁이다. 조국 위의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국민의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젊은이들에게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대한민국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김정은의 애완견 문재인은 사퇴하라! 대구 경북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불안해서 못 살겠다 문재인은 사퇴하라! 젊은이들에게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참 영어로 자기 이름 쓸란가 모르겠습니다. A4지 없으면 한글로 제 이름도 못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지요? 쪽팔려가지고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쪽팔려서 못 살겠다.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서민경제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한민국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한민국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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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작살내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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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대구에 계시는 우리 일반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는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실업률 또한 IMF 이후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개 작살이 나고 부동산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실업률 또한 IMF 이전보다 최악의 수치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보수의 성지 대구에 계시는 우리 일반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저녁에 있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아들내미 딸내미 취직이 잘 됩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아들내미 딸내미 좋은데 시집장가 갔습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회사 잘 됩니까? 가게 잘 됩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매출이 쏙쏙 올라갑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저녁에 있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문재인이 뽑아가지고 행복하십니까? 대구에 계시는 우리 정말로 똑똑하고 이쁘고 착한 일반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머릿속에는 여러분들 없습니다. 문재인이 머릿속에는 오직 김정은, 김정은, 김정은밖에 없습니다. 보수의 성지 대구 시민 여러분, 지금이라도 문재인 좌파 정부와 싸워서 여러분들 손으로 뽑은 문재인 좌파 정부 대통령을 이제는 여러분들 손으로 끌어내려야 됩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자, 문재인이 끌어내리라고 함성호 저간 발사! 국민에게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제가 사퇴하라 그러면 사퇴하라 사퇴하라 두 번 따라 외치면 됩니다. 국민에게 사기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북한에 다 퍼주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쪽팔려서 못 살겠다! 문재인은 사퇴하라! 자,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기둥뿌리, 그거 지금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마지막 남은 기둥뿌리까지 뽑아가지고 북한의 개돼지 김정은이 똥구멍 밑에 갖다 바칠 수도 있습니다. 보수의 성지 대구에 계시는 우리 일반 시민 여러분, 이제는 진짜 싸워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신 똑띠 차리고 싸우지 않으면 여러분들 아들, 딸, 손자, 손녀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지금의 자유와 번영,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왔으니까, 자, 저희가 저기 조시철 목사님, 저희가 간단하게 하고 먼저 지나갈게요. 자, 지금 이 현장은 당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누구누구 빠도 없습니다. 지금 오직 우리는 태극기 들고 문재인 좌파 정부와 싸우는 다 같은 애국 동지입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습니까? 자, 좋습니다. 자, 저희 구국동지의 사무총장 우리 유두환 사무총장님의 간단한 연설 한마디 하고 저희가 이 현장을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의 젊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1980년도 5.18 때 대학교 3학년이었습니다. 5.18은 민주화라고 하지만 저희는 절대로 민주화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5.18이 민주화라면 광주 교도소를 5차례, 6차례나 왜 공격했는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5.18이 민주화라면서 17개군 약 38개 무기고를 털어서 5천전의 총기와 약 20만 발의 실탄을 시민군들한테 나눠준 것이 민주화입니까? 5.18 당시에 사망자 116명 중에 약 75%가 계엄군이 쏜 총에 사망한 것이 아니고 시민이 쏜 총에 죽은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광주도청에 다이너마이트 200발을 설치했는데 다이너마이트 200발은 일반 시민이 할 수 있습니까? 저는 ROTC를 냈습니다. 하지만 군대에서 다이너마이트 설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특수한 훈련을 받은 사람만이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한 것이라고 봅니다. 이제 2018년도는 가고 있습니다. 2018년도는 정말 가관이었고 정말 재앙의 한 해였습니다. 제똥 구린 줄도 모르고 적폐청산 미명하에 이중잣대 적용해서 정치보복 망나니 칼참을 쳐서 국민들한테 스트레스를 주지 않았습니까? 벼룩 잡자고 초가산간을 태우듯이 간첩 잡는 국정원을 대공기능을 약화시켜 국민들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우리가 피로 지킨 NLL 북한에게 양보하고 GP를 철수하고 우리의 전략자산인 감시기능 NF no-fly zone을 설치해서 우리들의 국방력을 약화시키고 마치 평화가 올 것처럼 위장평화 선동을 한 것이 이 문재인 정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집 태우고 못 죽듯이 국가보다 우리 민족을 강조하며 한미동맹을 약화시킨 것이 문재인 정부 아닙니까? 미국이 우리를 식민지 취급하고 있습니까? 미국이 우리 국민들을 끌어다가 돈 한 푼 안 주고 부려먹고 있습니까? 지금 대미무역이 흑자인데 일부 주사파 세력들은, 일부 전교조 세력들은 우리가 미국의 식민지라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30몇 년